백내장 수술, 자궁근종, 하이푸 시술, 허리 신경성형술 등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과거에는 6시간만 병원에 있으면 입원비 다 나온다 라고 했지만 이제는 그러시면 큰일 납니다. 1,000만 원 수술비 전액 본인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험사가 최근 칼을 빼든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입원 적정성인데요. 쉽게 말해 그 병원 침대에 누워만 있었다고 입원이 아니라 의료진이 지속적으로 혈압 재고 응급처치할 만큼이었는지를 묻는 겁니다. 그럼 억울해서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인정받으려면 진료기록부가 여러분의 방패가 돼야 됩니다. 단순히 의사가 입원하랬다는 소견서로는 부족하고 의무기록지에 다음 세 가지가 반드시 적혀 있으셔야 됩니다. 첫째, 지속적인 경과 관찰 기록입니다. 간호사가 한두 시간 간격으로 혈압이나 체온, 통증 수치를 체크한 기록이 있어야 됩니다. 안정 가료 중이라고 한 줄 이렇게 써 있으면 100% 거절당합니다. 둘째, 나만의 특수성입니다. 즉, 고령이나 기저질환, 당뇨나 고혈압이 심해서 마취 풀릴 때까지 쇼크의 위험이 있었다. 이런 위험 요인들 때문에 입원이 필수였다라는 의사 소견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셋째, 수술 후 발생하는 합병 증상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수술 후 갑자기 어지러웠다거나 출혈이 있었다거나 통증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를 추가로 맞았다든지 하는 이벤트가 기록되어야 내 정당성이 생깁니다.